여러분, 아닙니다. 이번 시간에는 저번에 세모아이 능력으로 이거를 접어왔잖아요. 이걸로 이거를. 오늘도 이 색종이와 놀아보려고 합니다. 어떤 걸로 놀아볼까요? 일단 카메라 넣어놓고 나서. 지금 한밤중이라서 지금 몇 시인지 좀 보세요. 확대해줄까요? 이게 지금 열한 시예요. 열한 시에 이런 카메라일 텐데 오늘도 능력으로 어떤 것 좀 해보려고. 오늘 주장 마시시오. 가 되겠습니다. 이거 둘이 자리를 바꿔볼게요. 능력으로. 아, 하나, 둘, 셋, 뿅. Yes. 자리 바뀜. 이거 위로 올린 다음에 능력으로 하나, 둘, 셋, 뿅. 오케이. 이거 뒤집어 볼게요. 하나, 둘, 셋, 뿅. 아니, 뒤집어졌긴 한데 자세가 좀 이상해졌는데? 음, 이번엔, 오케이, 이번엔 이 종이를 숨겨볼게요. One, two, three, four, go. 오케이, 어디 숨겼습니다. 어디 있을까요? 지금 밖에서 텔레비전 보고 있어가지고 어머님 여기 있습니다. 이것들도 왜 여기는 가지고 있어? 이제 다시 하나, 둘, 셋, 뿅. 와, 카메라 다시 돌아오네. 역시 난 천재. 어, 지금 배터리가 없어. 오케이, 충전기. 충전기를 좀 충전 좀 하고. 오케이, 됐다. 음, 이번엔 어떤 놀이를 하면 좋을까요? 일상탐구 좀 해야 될게요. 일상탐구. 음. 이거 좀 펼쳐보겠습니다. 제가 뭐 어떻게 접었는지 궁금해하는 분들도 있을 수도 있으니까. 이야.
으아. 어? 잠깐만, 내가, 나도 내가 어떻게, 잠깐만, 이거 어떻게 펼쳐요? 아, 저기요. 저기요. 이거 안 펼쳐. 아니, 진짜. 저기, 저기요. 어, 어, 펼쳐졌다. 와, 내가 이렇게 구겨서 접었다고? 진짜. 근데 이거 어떻게 다시 접어? 우와. 아, 진짜 겨우 접은 건데! 안 돼! 영상 킬게요.